다항식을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을 3x 플러스 1 나머지 rx라고 할 때 ra를 구해달래요. 자, 그럼 이걸 읽고 식을 적을 수 있어야 되겠죠. X제곱 마이너스 1로 나누었을 때 몫자리는 곱해주고 나머지는 더해줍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몇 차로 나눴어? 2차. 그러면 나머지는 몇 차 이하? 1차 이하니까 mx 플러스 n 이런 식으로 둘 수 있겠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요 양변이 같아야 되니까 얘를 전개했을 때, 자, 요렇게 3x 세제곱 x제곱 마이너스 3x 이거 마이너스 1 플러스 mx 플러스 n 요렇게 되는데, 얘가 이제 양변 똑같아야 되니까 정리 조금 더 해볼까요? n-3 x 플러스 n-1. 그러면 요 a는 1이 되겠네요. 그쵸? 그 다음에 여기 x의 계수 마이너스 2가 n-3이랑 같아야 될 거고 4가 n-1하고 같아야 되겠죠. 자, 그래서 m은 1, n은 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rx가 우리 뭐였어요? Mx 플러스 n이었기 때문에 x 플러스 5가 되고 여기에 a를 넣어달라고 했으니까 a는 1, 얘를 넣으면 6이 되는 거죠.